안녕하세요, 릴리브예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는 가랜드 삼 종 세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크리스마스 분위기 잘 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왜냐면요, 북유럽에서는 자작나무로 별을 만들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작나무로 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짠! 첫 번째 만들어 볼 가랜드는요, 이 별트리예요. 만들기는 굉장히 쉬운데 만들고 나면 이렇게 만족도가 완전 좋은 자작나무 자체로도 분위기가 있지만 이렇게 리본이나 코튼볼을 데코해주면 훨씬 더 귀염귀염하면서도 낮에도 예쁜 별트리가 완성되거든요. 굉장히 쉬워요. 그럼 바로 만들어 볼까요? 우선 오십 센티미터의 자작나무가지 다섯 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자작나무를 묶을 막끈을 준비해 주시고요. 도톰한 느낌의 리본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다양한 크기와 색깔을 가진 코튼볼도 준비해 주세요. 코튼볼을 붙일 글루건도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만들어 볼까요? 우선 자작나무가지를 두 가지를 한 이십오 도 정도 각도로 벌려가지고 기준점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나뭇가지를 별 모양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나뭇가지가 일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처음에 가이드 잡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손쉽게 하다 보면 금방 되고요. 막끈을 좀 짧게 잘라서 우선 가이드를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열심히 가이드로 살짝만 묶어주시고요. 나중에 길게 꽉꽉 묶어줄 거니까요. 위치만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긴 막끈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꽉꽉 묶어주세요. 실제로 작업 속도가 저 정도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슝슝슝슝 빨리빨리 묶고 있습니다. 꽉꽉꽉 묶어주셔야지 안 흔들리고 빠지지가 않아요.
다 묶어준 다음에는 장식을 해볼 건데요. 저는 일단 빨간 컬러의 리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모양을 잡아주고요. 리본 끝부분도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세요. 저는 끝에도 파티 느낌이 나도록 V자로 커팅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코튼볼을 원하는 위치에 나눠가지고 여기저기 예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별트리가 완성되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저는 앵두전구를 같이 데코해갖고 밤에 조명을 켜봤는데요. 너무너무너무 예쁜 거 있죠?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